안녕하세요, 배너입니다.
배너입니다.
저희 배너가 구월 삼십일 미니 삼 집 BURN으로 컴백하게 되었습니다.
이번 앨범 수록곡들 너무 좋은 곡들이라 저희가 직접 곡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앨범 소개 후 secret 메시지도 남겨놓았으니 재밌게 들어주세요.
삐삐 소리 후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숫자 중 하나의 숫자 버튼을 눌러주세요.
삐삐. 안녕하세요, 곤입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일 번 트랙 Revolver입니다. 방금 들으신 Revolver는요, 배너의 거침없는 도약과 열정을 총알에 담아 쏘아 올린다는 포부를 담은 그런 곡입니다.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는 멤버들의 각자 개성 있는 voice, 그리고 강렬한 비트, 그리고 태환이 형의 정말 멋진 고음이 인상적인 그런 곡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출근할 때 이 노래를 들으시면 정말 큰 에너지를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 곡입니다. 마지막으로 비밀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다면 삐삐 소리 후 곤의 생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 삐삐. 안녕, 나 곤이야. 전화해줘서 고마워. 잘 지내지? 난 널 못 봐서 잘 못 지낸다. 음. 컴백을 진짜 앞두고 있는데 어, 많은 걸 보여주고 싶어서 새로운 것도 그렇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. 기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, 그리고 많이 응원해주고 사랑해줘. 무슨 모습이든 다 좋아해줄 거라고 믿고, 오늘도 고생했어. 많이 많이 사랑해.
삐삐.
안녕하세요, 배너입니다.
배너입니다.
방금 들으신 곡은 이 번 트랙 Automatic입니다.
네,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인 Automatic은 배너의 열정과 청춘을 담은 곡입니다.
네, 이 곡을 들었을 때 느낌은요, 어깨가 자동적으로 들썩거릴 수 있는 신이 나는 곡입니다.
네, 이 곡은 퇴근 후에 운동을 가실 때 들으면 에너지가 뿜뿜 나오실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비밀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다면 삐삐 소리 후 배너의 컴백 날짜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
삐삐.
여보세요? 삐삐들!
안녕!
뭐 하고 있어?
고니 생각.
내 생각.
우리 생각.
우린 지금 연습하고 있어.
본영, 본영이 안무 스포 살짝 해줄래요?
안무 스포? 어, 그럼 다, 다 같이 해줘야 될 거야. 다 같이 해줘.
보여줘.
아니, 다 같이 그, 그, 거기 하자. 코러스.
어, 안 되는데?
안 돼?
오케이, let's go!
하나, 둘, 셋, 넷. One, two, three, four, and five, six, 카카, 섹시하게, 빰빰.
다 들려줬다. 이번에 안무 정말 너무 섹시하고 멋있을 것 같아. 기대 많이 해줘. 삐삐. 안녕하세요, 혜성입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삼 번 트랙 New Heights입니다. New Heights는 청량한 사운드와 함께 중독적인 훅이 인상적인 곡인데요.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 자연스럽게 어깨가 움직일 정도로 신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곡은 친구분들과 파티를 하거나 신나는 음악이 필요할 때 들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비밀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다면 삐삐 소리 후 혜성이의 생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 삐삐. 삐삐 안녕. 나야 혜성이. 요즘도 밤에 잠 못 자는 거 아니지? 핸드폰 조금만 하라고 내가 말했어 안 했어? <laughs> 나, 나는 요즘 연습에 매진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. 앨범 발매를 앞두고 굉장히 생각도 많고 음, 기대도 돼. 하루빨리 삐삐에게 무대를 보여주고 싶어. 그동안 목 빠지게 기다리느라 고생했어. 이제 다시 한번 영원을 노래하자. <laughs> 음, 나 다시 연습하러 가야 돼서 이만 끝낼게. 보고 싶다. 음, 그럼 안녕. <laughs> 삐삐.
안녕하세요, 영광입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사 번 트랙 Blossom입니다. 이 곡은 이기광 선배님께서 배너 특색을 살려주신 곡으로서 배너의 개성 있는 보컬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이 곡을 처음 들었을 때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와 개화를 연상시키는 곡인데요. 화창한 날씨에 공원에서 산책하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비밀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다면 삐삐 소리 후 영광의 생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 삐삐.
여보세요? 나야, 영광이. 잘 지냈지? 아우, 나도 잘 지냈지. 우리 배너가 또 스케줄도 많이 소화하고 그 스케줄로 인해 발판이 돼서 이번에 우리가 또 컴백을 하게 됐거든. 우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고 진짜 멋있는 앨범이 되니까 꼭꼭 많이 사랑해줘. 그리고 또 이번 컴백을 하게 된 거는 다 우리 VVS 덕분에 가능한 거라 생각하고 항상 우리 VVS 삐삐 사랑한다는 말 꼭 해주고 싶었고 우리 함께하자 평생. 사랑해.
삐삐.
안녕하세요, 태환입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오 번 트랙 Accelerate입니다. 어, 이 곡은 이번 앨범의 힙합곡이고요. 중독적인 훅이 인상적인 곡이에요. Accelerate를 들었을 때 뭔가 지난 앨범 곡 서킷이랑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 곡은 밤에 드라이브 할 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비밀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다면 삐삐 소리 후 태환의 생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 삐삐!
안녕. 나 태환이야. 나한테 전화해줘서 고마워. 요즘 잘 지내? 나는 매일 운동도 하고 컴백 준비에 매진하고 있어. 드디어, finally, 컴백이라니. 나도 삐삐들만큼 간절히 기다렸어. 또 다른 새로운 모습을 우리 삐삐들한테 보여줄 생각을 하니까 너무 설레는 거 있지. 컴백 기다려줘서 고맙고 이번 활동 한번 불태워보자고. 준비됐지? 컴백 때 만나. 안녕.
삐삐.
안녕하세요, 배너입니다.
배너입니다. 방금 들으신 곡은 육 번 트랙 Be Together입니다.
네, 이 곡은 배너와 삐삐가 떨어져 있어도 언제나 함께하고 싶다는 내용을 내포한 곡입니다.
Be Together를 들었을 때 밝은 분위기와 상반된 가사가 인상적인 느낌입니다.
음, 그리고 Be Together와 어울리는 장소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, 밤바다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음.
마지막으로 비밀 메시지를 듣고 싶으시다면 삐삐 소리 후 성국의 생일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
삐삐.
아우, 야, 이제 우리 진짜 컴백 얼마 안 남았다.
어, 진짜 연습 열심히 했다.
진짜 바로 앞이야, 이제.
어,
다 왔어.
그러니까
다 왔어, 다 왔어, 바로 앞이야.
음,
우리 연습하다가 갑자기 생각났는데
열심히 했어.
음,
우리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있잖아.
맞아.
비 맞았잖아.
아, 맞아, 맞아.
어우, 쉽지 않아.
아, 나 근데 그때 나는 더웠잖아.
응,
더웠는데 비 맞아서 우리가 너무 시원했어.
맞아, 맞아.
기억이 많이 남네.
그치.
근데 사실 나는 영광이 비주얼이 좀 기억이 많이 남는데.
아, 무시 못하지.
그치?
어, 무시 못하지.
음.
<laughs>
아니, 또 비주얼도 비주얼인데, 이번에는 우리 분위기.
응.
이게 좀 약간 맛이 있지 않나.
분위기,
음,
그치.
어, 아니,
분위기가 다르다.
그치, 그치.
조금 예전이랑은 조금 또 다른 것 같아.
삐삐들 어떡해?
어.
다 반하면 어떡해?
아, 큰일인데.
내가 봤을 때 비비에스가 좋아할 만한 포인트가 좀 많지 않을까, 이번에.
맞아, 맞아. 이번에,
태환이 형, 태환이 형이 뭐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, 나한테.
이번에 뮤직비디오 촬영을 거의 다 밖에서 찍었잖아.
밖에서?
밖에서 찍었잖아.
아, 밖에서.
그러다 보니까 자연광 배너를 많이 볼 수 있지 않았어.
오, 그치, 그치.
음, 삐삐들이 그거 좋아하잖아. 자연광 배너를.
그치.
아, 진짜 삐삐들이 많이 좋아했으면 좋겠다.
그니까.
다 반하겠지?
그런 의미에서 연습하자.
가야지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가야지.
연습하러 가자.
가야지.
Let's go!
연습하러 가자. 가자, 가자.
구월 삼십일에 발매되는 배너 미니 삼 집 BURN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
안녕!